Before, after. 봉고데기 초보자는 이 영상 보세요. 봉고데기는 얼굴 기준 머리카락이 바깥으로 갈 수 있도록 바깥 방향으로 말아주셔야 되고요. 섹션 나눈 다음 바로 말아주는데 얼굴을 기준으로 한 바퀴 굴릴 때 이렇게 집게판이 앞으로 와야 돼요. 다시 볼까요? 이렇게 앞으로 와야 돼요. 그리고 잠깐 기다렸다가 고데기가 얼굴 앞쪽을 향하도록 스르륵 봉고데기 빼주세요. 다시 한 번 더 말아주고 집게 쪽 판이 앞으로 오게끔 위치해주세요. 기다린 다음 얼굴 앞쪽으로 고데기 스르륵 빼주세요. 이걸 여러 번 반복해주면 이렇게 탱글한 컬이 나와요. 탱글. 반대편도 볼까요? 바깥쪽으로 말아주고 집게판이 앞으로 오게끔 고정. 하나, 둘, 셋, 3초 기다렸다가 얼굴 앞쪽으로 고데기 빼주세요. 뺄 때는 봉고데기 맨 윗부분이 얼굴을 향하게 빼주세요. 이 방법 그대로 집게판 앞쪽 고정, 빼주기, 집게판 앞쪽 고정, 빼주기를 머리 기장 끝까지 반복하면 반대쪽도 탱글한 컬이 나오게 돼요. 별거 없죠? 한번 알고 나면 너무 쉬운 봉고데기법. 어려운 부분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